예, 오늘 현장은 오산시 원동에 위치하고 있는 우남주공 아파트고요. 오늘 의뢰하신 내용은 세대 내에 전체 모헤어 교체 시공하고, 방충망 전체 시공 문의해 주셨는데요. 평형으로 볼 때는 한 20평 후반대, 20평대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외부에서 보기에는 전체 알루미늄 샤시로 세대 내에 되어 있는 것 같은데, 21년차 정도 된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좀 이따 이제 올라가서 점검하면서 영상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작업 현장은 세대 내 전체 인테리어 시공을 다시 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거실 외부 샤시인데요. 알루미늄 샤시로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분진이 샤시의 기능을 전혀 할 수 없는 정도의 모헤어가 전부 손상이 되어 있어서 기존에 있던 모헤어들을 오늘 전부 제거를 해야겠네요. 외부에 있는 알루미늄 창 같은 경우는 전부 샤시 틀에 이렇게 모헤어가 꽉 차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 분합창. 안방 분합창 같은 경우는 하이샤시로 되어 있네요. 하이샤시로 되어 있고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모헤어가 이렇게 전부 삭아가지고 방충 방음 효과가 전혀 없을 것 같네요. 그래서 외부에서 유입되는 거를 전혀 차단을 못 하겠네요. 이런 상황이고, 지금 방충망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가스켓 같은 것도 전부 이렇게 빠져가지고 망이 전부 부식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예전 알루미늄 창으로 다 예전 철망으로 시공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전부 망 자체도 부식이 되어 있고요. 저렇게 전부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이것도 전부 모헤어 교체를 하면서 전부 세대 내 방충망까지 같이 교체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대 내 전체 모헤어 교체 작업 그리고 방충망 교체 작업까지 전부 완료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작은 방 분합창이랑 이렇게 외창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는 샤시 구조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기존에 있던 부식이 매우 심하고 분진이 엄청 날렸던 모헤어들을 전부 제거를 하고 이렇게 UV 발수 코팅된 모헤어로 전부 빼곡하게 넣어드렸고, 여기 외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모헤어 틀에도 이렇게 전부 백화 현상까지 일어나서 이렇게 분진이 엄청 심했었는데요. 여기 전부 기존에 있던 것들을 제거를 하고 새 모헤어로 빼곡하게 전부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방충망도 이렇게 전부 교체를 했고요. 자, 앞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거실 쪽 창도 전부 이렇게 거실 쪽에도 이렇게 틀 자체에 있는 모헤어인데 전부 이렇게 교체를 하고, 이렇게 방충망도 보시면은 지금 기존에 있던 부식돼서 구멍도 나 있고 다 찢어져 있던 방충망을 이렇게 시안성이 엄청 좋은, 거의 시야가 전혀 가리지 않고 답답하지 않고 바람도 잘 통하고 부식도 없는 미세첨첨 방충망으로 이렇게 전부 세대 내에 전부 이렇게 교체를 다 완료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샤시 틀에 있는 모헤어를 전부 이렇게 교체를 싹 해드렸고요. 여기는 안방인데, 이렇게 안방 분합창도 이렇게 전부 이렇게 빼곡하게 이렇게 모헤어를 전부 교체 작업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대 내 전체 모헤어 교체 완료 작업 영상이었습니다.